노년 건강, 지금부터 지켜야 할 것들. 오늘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중요한 습관, 즉 지금부터 시작해야 할 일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노년 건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가벼운 산책은 물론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의 걷기 운동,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 수영 등을 통해 신체 기능을 활발하게 유지하세요. 꾸준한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당뇨병 등 만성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공식품, 과도한 당분, 나트륨 섭취는 줄이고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기 위해 영양제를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명상, 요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사회적인 유대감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생각 훈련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암, 심혈관 질환, 치매 등 노년기에 발생하기 쉬운 질병들을 조기에 발견하면 건강한 노년을 더욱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습관을 실천해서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